묶어줬고요. 이 묶어주는 끈은 솔직히 일일이 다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집에서 이제 흔하게 굴러다니는 끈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뭐 모양이야 좀 빠지겠지만은 그래도. 안녕하세요, 정읍 아빠입니다. 오늘로써 고추 정식한 지가 한 이 주 정도 됐는데요. 이제 뿌리가 활착이 잘 돼 가지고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음, 생각보다 또 좀 잘 자라는 것 같아서 저 한편으로는 제 자신이 좀 대견스럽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내, 제 노력이 들어갔으니까 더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지금 일단 집에 있는 끈들을 이용해서 이 고추 중간중간 음, 바람이 흔들려도 넘어지지 않게 지금 다 묶어줬고요. 이 묶어주는 끈은 솔직히 일일이 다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집에서 이제 흔하게 굴러다니는 끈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뭐 모양이야 좀 빠지겠지만은 그래도 돈 안 들이고 하는 데는 이것만한 게 없습니다. 일단 뭐 선물이나 그런 게 들어온다면 분명히 끈들도 거기 묶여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는 끈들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텃밭 농사에 활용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. 현재는 지금 전 다 좀 모양이 좀 빠져요. 그렇게 이쁘지는 않지만 뭐 먹는 것이야 뭐 이쁜 것도 좋, 이쁜 것이 더 좋다지만 작물은 이 땅 힘과 그리고 이 햇살 그런 것만 있으면 잘 자라니까 너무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도 솔직히 고추는 잘 자랍니다. 가스 피해 없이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고추에 다른 약품은 일절 사용하지 않습니다. 지금부터 지금 병해충 방제에 좀 신경을 쓰고 있는데 특히 고추 옆에는 이렇게 옥수수도 많이 자란 상태이고요. 동반작물 위주로 저는 이렇게 고추 농사도 같이 짓고 있습니다. 이 현재 상태로는 영양제 같은 경우는 모두싹을 한 이 회 정도 뿌려줬어요. 그래서 활짝, 이 뿌리 활짝 상태도 아주 좋고 고추 상태도 꽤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. 한번 보시게 되면은